두 가지를 먹을 수 있잖아.
야, 준이랑 이거는 엄마 혼자 먹어.
너무 작게 자르지 마. 너무 작게 자르지 마.
알겠다고.
아니, 너무 커. 아. 닭다리 솔직히 양보할 사람.
내가 양보할게.
어, 오예. 그러면 나는 수원이한테 양보할게.
어이없네.
왜?
왜?
왜? 맛있어? 응.
이거 진짜 손도 안 댔네.
그러니까 아빠 가위가 갈표가 예쁘다.
Jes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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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sus.
아, 애써도 저- 엄마 못 들어. <laughs>
빨리 문이나 열어.
빨리 딸깍이나 해줘.
어?
누나 나 에세이가
이거 열림교회 닫힘 아니야? 히든 카페가 안 숨겨져 있음. <laughs> 표정. 어, 부럽다. 대가족. 대가족의 맛.
출 거야?
아, 나 지금 떨려 약간.
<laughs> 빌드업 중 빌드업.
공연 공연 한번 해주면 안 돼? 지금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잖아. 왜 한번 해?
남준 super shy, super shy.
안티. 오, 잘해.
이 층에서 세면 일 층에도 세고 일 층은 넘어가고 이 층에서 세서 지하 건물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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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빨라, 개빨라. 오.
이거 생으로 먹는 거잖아요. 아니에요?
생으로 먹는 게 아닌지
한번에 들어갈 수 있어.
그대로 올려. 울지 말고.
음. 나 원래 안경 안 쓰고 있다가 먹을 때 안경 쓰는 거 너무 웃기다.
아, 잘 보고 먹으라고?
<laughs> 몰라, 그런가 봐.
진짜 돼지력 미쳤다. 자랑스럽다, 로이야.
우와.
너 내가 까줄게 하나 쏴요.
미쳤어, 미쳤어. 돌아방.
진짜? 응. 새우 까주는 아빠.
지금, 지금 까달라고 젓가락 내민 거지. <laughs> 까달라고 젓가락.
아니야, 아니야.
하나 더 줘볼래?
그래? 어머.
아빠 까주는 거 기다리려다가.
아니, 이거 너 하나 나 하나 너 하나. 아, 너 하나 나 하나 나 하나 너 하나.
어, good idea. 아, 해물까지.
음, 미쳤어.
국물이 시원하다.
응. 어, 장난 아니지. 아. 귀엽다.
어? 저거 근데 장난감이야.
날씨 개굿.
어때? 뭔 소리야?
사천 원이라고 그거?
젓가락도 있어? 음. 어. 건강해.
랭킹 해.
일 등.
키조개.
엄마 키조개?
뭐? 아, 키조개.
키조개.
왜 키조개가 뭐 어때서? 너들 생기조개야?
나는 그거 뭐지?
배합?
아니, 아니.
섭?
전복.
아, 치즈가리비?
나 치즈 가리비. 난 치즈 가리비.
준하 전복.
일가? 전복? 난, 난 새우.
나도 새우.
평소에 안 먹어. 우리 게임 같은 거 하자. 뭐 이런 식으로 네가 말할 때 말하는
우리 집에서 순위. 앙케이트 이런 거. 잔소리 제일 많이 하는 사람 일 등 누구야?
당신 왜?
하나, 둘, 셋.
또 그럼.
아, 안 하고 싶은데. 지금 장난이었어.
아, 그래?
응.
우리 그러면 제일 시체놀이 하자. 시체놀이. 좋은 거
소리 시작.
엄마 꼴등.
<laughs>
꼴등 나가야 돼.
야, 그 마음이 제일 넓은 사람.
아, 제발 그만해.
아,
엄마 해주자. 하나, 둘. <laughs> 공감도. 공감 잘하는 하나, 둘, 셋. <laughs> 쟨 진짜 꼿꼿하다.
너 줏대 있다.
진짜 줏대 있다.
나는 갱이 애들 큰 거 볼 때마다 나는 엄마한테 너무 고마워. 엄마가 너무 애를 많이 썼어.
난 나한테 고마워.
왜?
잘 커서.
왜? 희한하다.
잘 큰 사람. 제일 고마운 사람.
우리 아빠 박수 한번 쳐줘.
아이고, 아이고, 진짜.
여보야, 너무 애써 빨리.
뭐?
나도 엄청 애쓴.
로아 박수 쳐주자.
그럼 로한이, 수원이
우리 준하도 박수 쳐줘.
전화 그래
준하 박수.
수원이 제일 애쓴 사람 하나, 둘, 셋.
엄마.
보고요.
너무 니게 먹어요. 입 닫고 빵이 나고.
뭐라고?
야.
와우.
와우.
아, 여기서 릴스 하나 찍어야겠다.
네?
어, 역광이야.
이렇게, 이렇게 내가 여기로 갈게.
한다.
아.
새우깡 하나 사왔으면 완전 장난 아닌데.
대박이다.
<laughs> 새우깡, 새우깡, 새우깡.
뭐야? 쟤, 쟤네 말 알아, 쟤네 말 알아들어? <laughs> 새우깡.
아, 야, 하늘이 예쁘다.
그러니까 하늘이 진짜 오늘 너무 어떻죠?
안 오진 않겠다.
아씨, 많이 오네.
머리 사수해야 돼.
<laughs> 아, 배고파. 아, 피자까지 픽업하니까 진짜 배고파.
배고파. 빨리 먹고 싶어요. 주베르 파머네즈.
주베루. 비 진짜 개 많이 오는데. <laughs> 이 푸른 잔디 너무 오랜만이야. 와, 나 이렇게 사람 많은 야구장 처음 와봐. 어.
여기로 올라.
자이언츠?
내가 잡고 있어.
이야! 어! 아이고. 응원가 부를 때 아웃되면 너무.
너무해.
김민성 안타! 김민성 안타! 아. 아이고야!
안녕하세요.
인프피 내장이라고 불러줄게.
아니야, 나 이프피.
<laughs> 아, 즐거워.
이게 또 별미거든요.
전 이거요.
근데 나 저번에 하다가 이거 손 들고 와가지고 폭발시했거든.
<laughs> 천천히, 천천히. 오오오. 나 먹으라고?
다 안 먹었네?
어.
맛있어?
어.
아, 진짜. 삶이 재밌다.
어. 야구
아, 주워 놓으면서 꿋꿋하게 엔티엔즈 기다리는 우리가 너무 웃겨.
그만큼 맛있다는 거지.
그렇지. 어? 야, 근데 나오는 건 잘 나오네 또.
어, 그러네. 야.
야!
괜찮아. 일 점 정도야 뭐.
그래. 원래 그 다음부터 시작 아니야?
결국 우리는 일찍 나올 필요가 없었네. <laughs>
<laughs> 아.
심하게 일찍 나왔네. <laughs>
아. 오, 나왔다.
과연 짝!
누구세요?
김진성 아저씨입니다. <laughs> 아, 알아?
아, 이름은 압니다. 어, 이름은 압니다. 왜? 저쪽이가 이거 왜 안 돼?
입어봐도 되나? 안 들어가네.
아, <laughs> 그럼 안 되나 보다.
<laughs> 아, 그러네. 땡! 하면 땡!
아, 알았어. 땡! 음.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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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판, 비판! 와! 안 돼, 안 돼. 아유. 에, 에.
네, 추가로.
출발로.
연미 홈도 해줘야지.
<laughs> 야미 홈.
연미.
<laughs> 진짜 돼지 같아.
개웃김. <laughs> 먹으러 왔어요?
진짜 먹으러 온 것 같아. 맞음. <laughs> 맞음.
네. <laughs>
어, 너무 예쁘다.
너가 더 예뻐. <laughs>
헤이! 헤이, 헤이!